한 놈도 살려보내지 마라. 시야 확보. 조정관 단발. 아, 누가 날 막겠어. 조정관 단발. 어디 덤벼보시지.
조정관 단발. 일당 백이야. 조정관 단발. 조정관 단발. 놈들이 보인다.
이젠 끝이다. 아, 못된 것만 배워서. 살고 싶으면 서둘러. 조정관 단발. 아, 못된 것만 배워서. 시야 살고 싶으면 서둘러. 조정관 단발. 놈들이 보인다. 저건 내 거야. 조정관 단발. 한 놈도 남기지 않겠다. 시야 확보. 놈들이 보인다. 조정관 단발. 시야 확보.